오늘 말씀을 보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게 했지만 실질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탕진하고 인생을 탕진한 것은 둘째 아들보다는 아버지입니다. 지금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강조하신 것도 뭐냐면, 우리에게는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탕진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겁니다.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아버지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기다리시면서 탕진하시며 또 탕진하시고 아버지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기다리시는 아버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. 두 번째로 탕진하시는 아버지의 사랑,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될 그 마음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는 측인 여기는 마음이라면, 두 번째가 뭐냐면 달려가서 용서하시며 안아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아들이 드디어 아버지 만났습니다. 아버지가 달려와서 이 아들을 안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아들도 눈물을 범벅이었겠죠. 아버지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눈물 범벅이었겠죠. 아들, 그동안 돼지 우리에서 뒹굴었습니다. 들판에서 돼지 치느라고 몸에 돼지의 그 더러운 역겨운 냄새 다 배었을 것이고요. 오물도 다 묻었을 것이고요. 제대로 씻지 못하고 정말 제대로 빨래도 못해서 더러워졌을 것입니다. 부정했을 거예요. 근데 아버지는 그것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. 안고 어떡합니까? 오늘 말씀 보면 입을 맞췄다. 탕진한 아버지의 사랑 세 번째가 뭐냐면 모든 걸 회복시키는 거예요. 나를 품꾼 중에 하나로, 나를 노예 중에 하나로 바라보소서라고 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아버지께서 뭐라고 해요? 가장 좋은 옷을 입혀라. 손에 가락지를 끼게 해라. 발에 신을 신겨라. 제일 좋은 옷을 주었다는 것은요, 아들의 신분을 다시금 내가 회복시켰다는 걸 의미해요. 품꾼으로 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. 손에 가락지를 끼웠다는 것은 뭐냐면 다시금 상속자의 지위를 회복시켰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회복은 아버지 품 안에서만 일어나게 됩니다. 우리가 회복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아버지께 나와야 돼요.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있음을 기억해야 돼요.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아버지께 돌아가기 위해서 무엇부터 회복해야 될까요? 아버지 품 안에 안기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예배입니다. 우리 모두가 다 정말 그렇게 아버지의 품을 경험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에 진정한 모든 영역에서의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